뜨거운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이렇게 영화 속 의상을 입고 나오니까 좀 민망하기도 하고 좀 창피하고 예? 개요? 네. 아무튼 오늘 위해서 조금 이벤트를 좀 마련해 봤습니다. 이게 그래서 좀 쑥스러운 마음도 있는데 여러 가지 재미를 좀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개봉 첫날인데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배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를 보셔서 알겠지만 구구절절한 애절한 눈빛을 보여준 우리 박건혜 박정민 씨를 소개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의상을 이렇게 맞추고 나와봤는데 어떤가요? 감사합니다. 개봉일부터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4시 정도부터 영화를 보신 거죠? 정말 빠르게 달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여기저기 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올해 상영할 계획이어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으로는 <laughs> 잠깐만, 원래 제 순서가 아니었어가지고 좀 꼬였는데, 다음으로는 저희 북한 총영사의 부하 오른팔, 금태혁 역을 맡은 이신기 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금태혁 연기한 이신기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비교적 평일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제가 이 영화를 보니까 한 두 번, 세 번 볼 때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여러분께서도 그 감정 느끼셨으면 좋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다음 소개할 배우는요. 제가 아는 배우 중에는 한 top5 안에 드는 액션을 잘하는 그런 배우입니다. 한국의 그 국정원 임대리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대리 역을 맡은 정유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평일에 이렇게 꽉 자리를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에게는 오늘 정말 떨리는 날이에요. 바로 개봉일이죠. 여러분들의 응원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여러분 제가 휴민트 하면 화이팅 한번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휴민트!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황치성 역의 <laughs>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동지들 이렇게 뵈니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예. 이렇게 착장을 하고 이렇게 뵈니까 너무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선물을 드리는 것 같아서 마음이 정말 뿌듯하기도 합니다. 어떤가요? 지금 보니까? 네, 네, 네. 여러분이 좋으면 나도 좋습니다. 예. 우리 휴민트 영화도 좋고 우리 휴민트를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누구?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예.
예, 안녕하세요. 최선화 역할 맡은 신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영화 속에서 입었던 착장 그대로 등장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반가워해 주시니 정말 기쁘고요. 또 이렇게 개봉일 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